비밀의 여자 리뷰입니다. 세린은 유진에게 오 년 전에 서경숙을 사주해 소희를 납치한 범인이 주애라라고 말했지만 믿지 않는 유진이었어요. 영주는 경숙을 찾아서 증인을 세우려다 경숙은 정신병원에서 나와서 또다시 감방 생활을 한다는 것에 화장실을 갔다 온다는 핑계로 도망을 치고 말았어요. 도망을 친 경숙은 애라에게 돈을 요구했고 돈을 급하게 구할 수 없었던 애라는 유진에게 거짓말을 해서 구하게 되었어요. 세린은 애라의 뒤를 밟았지만 세린을 본 애라는 서경숙에게 줄 돈을 넣지 못하고 달아나 버렸어요. 경숙은 돈을 확인했지만 요구했던 돈이 들어오지 않자 약혼식장에 나타나겠다는 경숙이었어요. 경숙은 약혼식에 나타났는데요. 애라의 약혼식은 가족들과 조촐하게 치러지고 있었고 애라는 경숙을 해치우기 위해 머리를 굴렸어요. 물을 바닥으로 떨어뜨려 버렸고 전기가 나가버렸어요. 애라가 시간을 벌었고 그 사이 서경숙을 유인해서 냉동창고에 죽기 직전까지 가두게 되는 상황이 되어버렸어요. 아래층에서 약혼식은 정상적으로 치러졌고 애라는 유진과 집으로 돌아와 유진이 씻으러 간 사이 드디어 와이제이그룹의 안주인이 되었다며 웃더니 눈물을 보이며 울고 말았어요. 예고에서는 세린은 태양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정혜는 태양과 세린이 만나고 있는 것을 반대하는 모습입니다. 애라는 와이제이그룹에 대한 복수를 진행하는 모습인데요. 내 복수 하나씩 하나씩 시작이야 라고 하는데요. 와이제이그룹을 복수하려는 사람들에게 무슨 꼬투리가 잡혔나 보네요. 그동안 저지른 범행들이 낱낱이 밝혀졌으면 좋겠는데 다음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